다들 상자 받으셨나요? 은상자. 제가 이 친구들은 주사위 안 돌렸다. 아, 919. <laughs> 아까운 척 쩔었네. 저요? 한 11시까지 할걸요? 11시? 은상자 출석해가지고 받았어요. 안 받았어요, 다들? 오늘 은상자 주는 날 아니에요? 오, 잭이 막 분리되고 있어, 음악이. 아, 5일차라서. 아, 이거 여기에 홈페이지 가면은 이 출석이 있어요. 이거 말고. 오늘 퀴즈 다 풀었죠? X예요, X. 로그인은 안 할 거고. 여기 출석하면은, 오, 또 찌릿된다. 괜찮아, 괜찮아. 저 오늘 출석 다 해가지고 은상자 2개 이거 받은 거예요. 다 아이템 받기에서 클릭한 다음에 받아야 돼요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봐. 가만있어. 반계탕 5독 나왔어요? 제가 그런 거 잘 나와요. 이게 좋은 게 안 나와. 짠! 천하장사 힘 이런 거 나와. 도발부. <laughs> 의외네, 의외. 이런 거 잘 안 나와요. 맨 천하장사, 천하장사 지력. 힘 지력. 오독만 아니면 좋겠다. 이것도 썩 좋지 않아. 별로야. 되게 별로네. <laughs> 아, 근데 클라가 한번 태갑, 이거 거래불가 이 태왕 갑옷을 은상자에서 받은 거예요. 출석 은상자. 요거에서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캐릭이 되게 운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아, 아니다. 요번에 운 좋았던 캐릭은 이 캐릭이네요. 사금석이랑 암흑수정가지 이거 다 보라상자에서 나온 거예요. 클라가 이런 거 나오면 너무 좋아. 그러니까는 얘는 태갑 운이 좋아요. 불사신부? 2개? 용병. <laughs> 내일 가야겠다. 내일 희잉이 거 까야겠다. 별로다, 별로. 이건 별로 안 좋아, 은상자. 뭐야. 좀 특별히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출석이 지금 30일이나 했는데. 아니, 오늘 5월 29일인데 오늘까지 지금 5분 이상 다 맨날 맨날 했다는 건데 좀 좋은 거 주면 안 되나요? 어쩔 수 없지 뭐. 내일 <laughs> 희잉이 거 다시 까야겠어요.